몸 상태 어떻냐? 얼굴은 쉐신데.
몸 상태 <clears throat> 안 좋아요.
정말 아픈가 봐. 얼굴이 말이 아니네.
그래서 왜 잠옷 차림인가요?
할 게 있습니다. 오늘도 짤방인데요. 아유 아파라. 아이고 아파라.
아이고 아이고.
씨발 뭐 하시는 거예요? 아 잠깐 잠깐. 아씨 잠깐 이거 죽은 사람. 아니 이거 죽은 사람 하는 거잖아.
다시 할게, 다시 할게.
아이고 아파라. 작가님. 작가님 병문안이잖아요. 작가님.
아이고, 아이고 은별아.
아유, 아유, 작가님 와주셨군요.
아이고, 아이고 은별아. 얼굴을 교통사고 당한 게 분명하구나.
작가님,
이 정도면은 과실 비율 불문하고
과실이 아니라 과로라고요.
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작가님, 저 교통사고 안 당했어요.
어이 세상에, 이거 뭐야? 얼굴이 합성 아니야 이거? 일단 체온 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가님.
때가 꼈습니다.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병문안이라며요!
자, 여러분 일단 상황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. 지금 이 상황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에요. 여러분이 지금 웃고 떠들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.
글 올리셨잖아요.
실제 과로 진단 받고 왔지. 사람들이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러기 위해서는 환자 본인은 오늘 웃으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 상황의 심각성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의사 선생님! 들어주세요!
어디에요? 여기에요? 이 환자인가요? 잠시만요.
아니
코는 진짜예요, 가짜예요?
가짜는 아니고요.
예.
튜닝을 한 상태다.
제 전문이 아닌데요?
그럼 선생님 전문이 무엇이죠?
저 호텔 경영학과입니다. 이 환자 뭐예요?
아, 이 환자가 응급 환자입니다.
이 환자예요?
네네네네.
얼굴을 부딪힌 건가요? 잠시만요. 웃을 일이 아니어가지고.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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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산부인가요?
그냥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.
아니, 웃을 일이 아닙니다.
에?
이게 또 배에 복수가 찬 걸 수도 있어요. 잠시만요. 이 혈액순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환자 바지 벗을 수 있나요?
선생님 바지 벗을 수 있나요 지금?
벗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딱 말해요. 못 벗어요? 그럼 제가 벗을게요.
선생님 이 도구는 블루투스인가요?
청진기입니다. 예.
블루투스 청진 개쩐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점심에 뭘 먹은 거죠? 뭐 살아있는 것 같은데.
그래서 선생님, 저 방금 대본에 없는 게 갑자기 떠올랐는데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배방구 해볼래요?
예, 예. 네. 제가 하겠습니다. 제가 의사잖아요.
아, 그렇군요.
네.
<laughs> 과로는!
환자 참으세요. 참으셔야 합니다.
이쪽은 제가 보기에는 복부 팽창으로 일단 진단을 내리면 될까요?
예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 상태는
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밀 검사가 필요한데 잠시만요. 머리가 왜 이러죠? 비어있는데요?
준비성을 꽤 <laughs> 이것저것 잘 준비하셨네요.
뭐 하는 짓이죠?
배가 고파서요.
무슨 뜻이죠?
일단 이건 제가 봤을 때 합병증이 맞고요. 얼굴 이따이따 이병과 안면 찌쭈가무시.
아니, 그러니까 안면 찌찌 가무시에 찌찐 가문치.
네.
네.
네, 맞습니다. 얼굴이 이런 지는 얼마나 됐죠?
2025년.
이 병원장님 정도는 와야 이게 지금 치료가 가능할 것 같은데. 병원장이세요?
지나가다가 목격하다 온 사람입니다.
아, 예.
진짜 못생겼다. 어떡하지?
왜 그래?
이 친구가 지금 과로라고 하는데 과로사 성대모사 가능한가요?
하면 안 아픈 건.
예.
아.
액션!
잠깐만, 잠깐만, 다시 기회를.
Take two!
저 사람을 그렇게 너무 딱하게 만드시잖아요.
저희가 지금 진짜 이것저것 지금 치료 방안을 모색을 해봤는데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못생겼어요. 아, 좀 가만 좀 있어. 씨발 진짜 얘기하고 있는데.
저는 방법이 없을까요, 선생님?
지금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?
저는 보호자 없나요?
제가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남자친구분 사전에 이미 연락처를 받아놨습니다.
제 남자친구의 연락처가 있나요?
예.
저도 알려주시면.
아, 이거 끝나고 드릴게요. 여보세요? 은별이 남자친구분이신가요?
어. 은별이 남자친구요? 저기, 저 와나나 씨.
네.
그 옆에 누구 있어요?
당신의 여자친구 은별이와 함께 있습니다.
아, 바꿔봐요.
가까이 오세요.
여보세요?
누구신데 그런 소리를 하고 댕겨요? 누구세요?
그게 아니라
에? 저기 오늘 우리 카트라이더 디렉터님 그만뒀어요.
제 남
입대 전에.
그게 무슨
죄송합니다. 저희가 전화드릴 타이밍이 아니었군요.
우리 집 고양이도 은별이거든요? 걔보다 못하네요. 근데 그분이 저한테 뭐 갑자기 왜 그런 소리를 하는데요?
사실 결혼식 때 깽판 치고 싶었대요. 왜냐면은 뺏기고 싶지 않아서.
왜 어떻게 유부남한테 전화를 걸어?
일단은 제가 비전문가의 소견으로서
비전문가면 소견을 내면 안 되죠.
코 수술의 자국이 확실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저도 전문이거든요. 이 메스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,
네, 맞습니다.
이게 메스.
예.
네.
방구.
500원짜리 들어가겠는데요?
치료비가 치료가 시급할 것 같습니다, 지금.
이쁜 은별이에요.
아니, 일단은 환자 본인이 설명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.
아,
과로가 어떤 경위로 생겼다고 지금 의사 선생님께 들었나요?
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스트레스랑 업무 과다라고 빡센 일정 속에서 운동을 매일 했던 게 화근 아니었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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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거짓말입니다. 당신은 그냥 생긴 거에 대한 근본을 먼저 찾았어야 했어요. 그 의사 선생님이라는 분이 거짓말한 겁니다.
수액도 86,000원짜리 맞고 왔거든요.
수액팔이 당한 것 같은데.
아, 여긴 진료비 얼마인가요?
오늘 돈에
많이 터졌나요?
잘 터졌나요?
모르겠습니다.
아니, 네 이야기를 좀 해봐. 뭐가 그렇게 바빴던 거야, 운동 말고.
그래서 저 왜 제가 과로인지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과로는 약간 픽 쓰러지고 그런 거.
아, 근데 너 진짜 과로야? 얘 진짜 아파?
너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왔구나.
응.
<laughs>
근데 이거 유튜브에 쓸 수 있어?
편집자님 해주지 않을까요?
우리는 불가능해. 하지만 편집자는 가능해.
가능하지.
살릴 수 있죠?
안 돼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